하늘하늘 어둠을 수놓는 땅 위의 별, 반딧불을 보고 싶다면 이곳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전북 무주군의 반딧불 축제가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8월 31일부터 9월 8일까지 진행되는 반딧불 축제는 올해로 28회를 맞은 전북의 대표적인 지역 축제인데요. 매년 6월과 8월 절정을 맞는 반딧불이 무리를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의 장이기도 합니다. 전체 면적의 80% 이상이 산지인 무주군은 자연특별시를 자처할 정도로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무주 설천면 일대는 깨끗한 물이 흘러 반딧불이의 주식인 다슬기가 많이 살고 있어요. 덕분에 무주는 자연스레 반딧불이의 서식지가 될 수 있었죠. 이 생태학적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 반딧불이와 함께 설천면 일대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귀한 반딧불을 보러 가는 만큼 꼭 주의해야 하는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반딧불이는 소리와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꼭 정숙을 유지해 주셔야 하고요. 사진 찍을 때는 플래시는 꼭 꺼주세요. 탐사가 야간에 진행되는 만큼 이동하는 길이 어두우니 걸음에 주의해야 하고요. 또 해충 등에 대비해 가급적 긴 소매와 긴 바지를 입는 것이 좋습니다. 무주 반딧불 축제는 반딧불을 볼 수 있는 반딧불이 신비탐사와 함께 별을 관측하는 반디별 소풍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는데요. 그중 반딧불이 신비탐사의 참가비는 15,000원, 참가자에게는 5,000원의 지역화폐도 증정되니 사실상 10,000원인 셈이죠. 주말은 벌써 매진을 눈앞에 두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예약을 서둘러 주세요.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죠. 비가 많이 올수록 빗길 운전 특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도로와 지하차도가 급격히 침수되는 홍수 위험 정보를 미리 알 수 없어 운전자는 더욱 긴장할 수밖에 없죠. 홍수주의 경고 문자가 와도 정작 운전할 때는 폰을 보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이제 내비게이션이 알려줍니다.
300m 앞에 홍수 주의 구간입니다.
차량이 홍수경보 발령 지점 1.5km 이내 또는 댐 방류 지점 1km 이내로 진입하면 내비게이션에서 이렇게 음성 경고가 나오고요. 현재 위치부터 홍수경보 발령 지점이 몇 미터 남았는지 실시간으로 알려줘요. 또 홍수경보 발령 지점에서 내비게이션을 켜면 화면에는 경보가 언제 발령됐는지와 함께 도로 침수주의란 경고 문구가 뜨는데요. 해당 문구를 누르면 반경 1.5km 안의 지역들이 빨간 원으로 표시되고요. 침수 우려 지역의 실시간 상황을 CCTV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출발지와 목적지를 설정하고 경로 탐색을 하면 이렇게 홍수 경보 발령 지역을 표시해 주는데요. 만약 가야 할 경로에 홍수 경보 발령 지역이 있다면 이 지역을 피해서 우회하는 게 낫겠죠. 매년 여름철 도로 침수로 인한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지난해 7월 청주시 궁평 2 지하차도에서 폭우로 침수돼 시민 14명이 생명을 잃었고요. 2020년 부산 초량 제1 지하차도에 있던 차량 7대가 폭우로 인해 물에 침수돼 빠져나오지 못한 시민 3명이 숨지기도 했어요. 이러한 사고가 반복되자 운전자가 침수 위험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해당 서비스를 고하는 거죠. 카카오내비는 이미 업데이트가 완료됐고요. 오늘 현대차 기아내비, 아틀란의 업데이트가 시작됩니다. 또 티맵과 네이버 지도는 이달 중순, 아이나비 에어는 하순에 업데이트가 진행된다고 해요. 다만 내비게이션이 경고만 할 뿐 우회도로는 안내하지 않아 운전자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저도 반딧불 축제 꼭 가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름 축제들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